향이
치즈도 있는데?
맞지?
이게 있어야 되네.
아, 그러네.
어머!
왜?
뭔데?
맛있어?
맛있어요?
나 치킨 자체 뻑뻑살인데 여기?
뭐야?
왜?
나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뭐라고요? 맛있다고?
아, 삐, 삐, 삐. 아, 나도 모르게 나와버렸네.
네.
어머! 어? 사은품 드릴게. 빨리 먹어.
아, 진짜?
와.
스테이크 소스인데 매운 거 있잖아.
아, 이거 뭐지? 아, 근데, 나 이거 치킨으로는 처음 먹어봤어요. 이 맛 처음이야. 완전 처음이야.
와, 진짜 안이 엄청 부드럽다.
어머, 뭐야? 아, 말을 못하겠어. 짜증나. <laughs> 뭐지?
아니, 이거 소스가 뭐예요?
뭔지 알 것 같긴 한데, 아.
사장님, 이거 소스가 뭐예요? 이게?
저희가 직접 만든 소스거든요.
네.
아, 어쩐지.
이색적인 좀 매운맛을 내려고 만든 소스입니다.
되게 들끈하고 단맛이야. 괜찮아.
그러니까
매워.
맵지 않아.
원하는 맛이 다 들어가 있어, 이게 안에.
이게 어떻게 촉촉해라고 했는데 그냥 먹자마자 촉촉한데요?
겉이 진짜 촉촉하고 양념 자체가 굉장히 잘 배어 있어요.
야, 이거 진짜 부드럽다.
그리고 밖에 양파가 있잖아요. 양파랑 같이 먹으면 식감도 좋아.
이거 봐, 이거 잡아서 이렇게 뚝 떨어지는.
아니.
아, 이거 퍽퍽한 게 아니라 그 퍽퍽한 거랑 부드러운 거랑 그 사이가 약간 애매하게 잘 맛있게 그 표현이 되는.
그렇지.
퍽퍽살이 촉촉해.
맞아.
맞아.
사장님, 연육제를 넣은 거예요? 뭐예요?
아니요, 저희 다 다리살만 쓰고 있고요.
아, 다 다리살이구나.
저희가 직접 다 손질부터 염지까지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염지까지 여기서 다 해요?
예.
아니, 이거 봐. 이 포크가 들어가는 게 다르잖아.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튀김 안에도 약간 붉은기가 돌아요. 그래서 약간 양념만으로만 맵게 한 게 아니라 튀김옷 자체에도 양념, 그러니까 네.
매콤한 소스를.
이거 소스 너무 아깝다. 이거 나초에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잖아요. 나초 그 과자.
나 나초 너무 좋아해요.
나 이거 올려가지고 이렇게.
아, 제가 나초가 먹고 싶어서 영화관을 가서 나초만 사고 집에 와요.
네.
아.
나초를 5개를 사요. 5개를 사요.
그건 아니야.
Too much.
옛날에 버릇이 있어서 그래요.
아.
먹던 버릇.
무슨 버릇? 아, 먹던 버릇.
먹던. 네.
마음 아픈 버릇인가요?
그러니까 약간 2009년 신영이 나오면 이제 행복해요.
아.
2009년 신영이 보실래요? 2009년 신영이 보실래요?
와우! 진짜?
아니잖아.
2009년 신영이.
99년도에.
누가 이렇게 벌렸는데?
우와.
아니야.
이렇게 한 거 아니야?
2009년 신영이 때 나초 8개, 그다음에 초코 팝콘, 캐러멜 팝콘 이렇게
우와.
와.
먹었었어요.
우와.
근데 이 맛은 신영이가 나올 것 같은 맛이죠?
이 맛은 시간만 터주면 2009년 신영이 나와요.
금방 나와? 금방 나오나요?
이건 무슨 치킨이에요?
뭐야?
저희 가게 추천 메뉴인 멕시코 마요 치킨입니다.
뭐요?
멕시코 마요 치킨이요?
마요?
예, 예.
멕시코 마요?
Despacito, quiero respirar tu cuello despacito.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para que te acuerdes si no estás conmigo.
Despacito, quiero desnudarte a besos despacito. Firma las
와, 저기 할라피뇨 엄청 올라갔네.
저 위에 할라피뇨. 와, 내 스타일이야.
야, 있어야지.
한번 먹어볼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할라피뇨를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안 느끼해.
느끼하지 않아.
다리살을 썼다고 해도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는데.
굉장히 촉촉해요.
이 마요네즈 소스도 너무 맛있다.
오, 정말.
마요네즈 소스를 많이 먹으면 텁텁하잖아요. 텁텁이가 없어.
오.
상큼해.
이 소스 때문에 그냥 부드러운 느낌만 나지. 이게 풍미만 더 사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냥 마요네즈 향이 아니야. 할라피뇨를 갈아 넣으신 것 같아, 마요네즈에.
향도 되게 좋아요. 할라피뇨 향도 나서.
마요네즈에 그 칼칼한 맛이 더해지니까 느끼하다라는 생각을 안 해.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층층마다 이렇게 빨간 느낌이 있어요.
이 살 안에도 양념이 다 배겨 있는 거야.
사실 원래 소스가 들어가면 눅눅해지잖아요. 소스 들어가면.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튀김옷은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눅눅하지 않아.
와.
꾸벅이 아니고 이거 약간 찍먹한 느낌.
그리고 여기 할라피뇨가 들어간 게 확실히 진짜 신의 한 수다 이거. 진짜.